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한진입니다. 자, 월 초에 어, 뉴스타파에서 보도했던 검사실 증언연습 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월 사일 한명숙 전 총리 사건 당사자 검사실 증언연습 폭로했다라는 이름으로 시사발전소에서 영상을 올린 바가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먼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 내용에 이어서 해당 위증교사 의혹에 대해서 어, 검찰이 이제 거짓 해명을 했다라는 것이 드러났다. 어, 이러한 뉴스타파의 내용을 또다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당시 한만호 씨, 한만호 씨는 한명숙 전 총리에게 이 돈을 건넸다라고 진술을 했다가 법정에서는 돈을 건넨 적이 없다라고 이제 진술을 뒤집었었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이제 한만호 씨와 같이 구치소에 있었던 재소자 증인 김, 그 증인인 김 씨와 어, 최 씨, 어, 최 씨는 한만호 씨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증언을 하면서 검찰에게 상당히 유리한 증언을 해준 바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제보자 H가 등장을 하면서 증인이었던 김 씨와 최 씨와 함께 검사실에서 일종의 위증 훈련을 했다라고 폭로를 하게 된 거죠. 네, 검찰은 이제 어쨌든 이에 검찰은 뭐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어, 뉴스타파 보도와 관련해서 제보자 H를 신뢰할 수 없는 인물이다. 어, 그러한 인물이기 때문에 어, 재판 당시에 증인으로 신청하지 않았다. 그리고 사기로 징역 이십 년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의 진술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검증해서 보도해야 한다라면서 일종의 충고까지 어, 했던 그런 이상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죠. 이천십일 년 당시 공판조서에는 이 제보자 H를 증인으로 신청한 기록이 확실히 없, 그, 없으나 뉴스타파가 입수한 이천십일 년 이월 한 전 총리의 제칠 차 공판 녹음 파일에는요, 당시 법정에서 검사가 제보자 H를 증인으로 세워달라 이렇게 재판장에게 요청하는 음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검사는 다른 증인들이 한결같이 한만호 씨의 이 진술번복 경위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H라고 증언을 했다라면서 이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H를 증인으로 신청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증인을 신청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재소자 증인은 두 명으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이 재판장의 의견에 따라서 검사는 증인 신청을 유보하게 된 거죠. 검찰은 H를 증인으로 세우고 싶었지만 재판장의 결정으로 그 뜻을 이루지 못한 겁니다.
통상 공판조서의 법정 발언이 이 모두 기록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감안해도 애초에 제보자 H가 신뢰할 수 없는 인물이기 때문에 증인으로 신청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검찰의 해명은 이 등장된 녹음 파일로 인해서 이 거짓인 게 밝혀진 거죠. 그러니까 검찰이 기획한 삼 인 성호 작전, 즉 세 사람이면 호랑이도 만든다는 뜻이죠. 거짓말이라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진짜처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이 삼 인 성호 작전은 사실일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겁니다. 위증 훈련을 했다라는 것이 사실일 가능성이 지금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제보자 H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몰이꾼 세 명이 있으니 증인으로 재판을 나가서 한 전 총리 측 증인들과 말이 다를 수가 있지 않느냐. 그럼 그 다른 부분은 다음 사람이 이걸 복구하고 또 이 얘기가 달라지면 그때 또 다음 사람이 복구를 하는 거다. 거짓 해명에 대한 이 검찰의 답변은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했으며 재판이 확정된 사건과 관련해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 답변하기가 어렵다라는 사실 그저 그런 뻔한 답변만 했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임은정 검사, 우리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해야 된다. 임은정 검사님 힘내주시기 바라고요. 공소시효 진짜 얼마 안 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또 이렇게 흐지부지 돼서 또다시 우리가 손 쓸 수 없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기소 이루어져야 하고요. 이들이 말하는 법과 원칙이 진짜 뭔지를 제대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공유는 더 많은 분들이 개혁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고 함께 목소리를 내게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네, 생방송이지만 짧은 생방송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